많고 교회도 다 이렇게 손대서 그 전 높은 뜻 연합선교회 대표, 전 무슨 재단 이사장 이렇게 가면 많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젊은이들, 뭐 꼭 젊은이들만 하는 건 아니지만 페이스북이라는 걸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해서 매일 글을 써요. 은퇴하고 나니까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었어요. 요즘 보통 하루 2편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글을 쓰는데, 그 소위 말하는 팔로우라 그러죠. 제 글을 읽겠다고 신청해서 정기적으로 읽는 숫자가 그러니까 큰 교회를 그렇게 매일 쓰는데, 이제 가끔 여러분들 이제 저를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조금 교회를 개혁한 있어서요. 가끔 싸움을 잘 논쟁거리가 될 만한 글을 쓰 이런 아주 치열해요. 생각이 다르면 저를 막 공격하잖아요. 그러면서 크니까. 근데 나는 괜찮은데 우리 아들놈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애비가 뭘 당하는 것 같으니까. 아버지한테 싫은 소리하고 험한 소리 막 하니까. 어느 날 우리 큰아들이 지금 대학 교수하는 아이인데, 아버지는 성경 얘기할 때가 제일 아버지 같아요. <laughs> 딴 얘기하지 마시고 그 논쟁거리 너무 그러지 마시고 젊은이도 아닌데 아버지 성경 얘기하세요. 성경. 또 그도 그렇겠다 싶어가지고요. 제가 또 한동안 정신 차리고 그 페이스북에다 매일 뭐를 썼는가 하면 마태복음 1장부터 끝장까지 뭐 강해는 아니지만 그냥 마태복음 1장부터 쭉 마태복음 이야기 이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뜻밖의 많이 읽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이 와서 댓글을 다는데 어느 날 자기 이름 아이디라 그러죠. 아이디를 사탄이라고 쓰는 친구가 댓글을 달았어요. 자기 이름이 사탄이라는 거예요. 댓글의 내용은 뭔가 하면 돌아버리겠네. 그래서 야, 이게 재밌다. 이거 뭔 놈이 들어왔냐. 사탄이 들어왔을 리는 없고, 이게 예수 잘 믿는 애들이 되게 나의 방에 들어오니까 예수 믿는 아이 눈으로 볼 때, 야, 이런 글을 사탄이 보면 돌겠다. 이제 그렇게 해석했어요. 그래도 궁금해서 그 아이디를 이렇게 클릭하면 그 친구 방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재밌어요. 그랬더니 진짜 사탄교를 믿는 사탄교도였어요.
여러분, 사탄교가 있다는 걸 아세요? 모르시죠? 있어요. 굉장히 커요. 전 세계적으로 커요. 저는 사탄교가 있다는 걸 알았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사탄교도가 있다는 걸 몰랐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사탄교가 들어왔고 자기가 사탄교인데 돌아버리겠네 그러고 썼더라고요. 제가 동안교회라는 교회 목회를 할 때 그 전도사 한 분이 캐나다에서 신학을 한 친구였어요. 한국 목회 배운다고 잠시 나와 있었는데 휴가를 주니까 토론토 집을 다녀오더라고요. 휴가를 가면서 목사님, 토론토에 사탄교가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나도 알아. 근데 사탄교에도요, 사탄교 바이블이 있어요. 사탄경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야, 그거 궁금하다. 한번 가져와 봐라. 이 친구가 휴가 갔다 오면서 사탄교의 바이블을 들고 왔어요. 그것도 왜 이렇게 두꺼워요? 그분도 말씀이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사탄경을 이렇게 펴서 1장 1절, 소위 말하면 첫 절을 읽었어요. 첫 절을 읽고 덮었어요. 그 첫 절이 이거였어요. 내 삶의 주인은 너 자신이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야. 그때 내가 알았어요. 어이, 그놈이 아직도 그놈이네. 옛날에 우리 조상 하와 할머니에게 했던 말이거든요. 내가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네 맘대로 살아. 먹고 싶으면 먹고 따고 싶으면 따는 거지. 뭐 하나님 보러 이래라 저래라 하고 굽신거리고 종처럼 사냐? 내가 하나님이야. 이거 따먹으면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사탄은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내 삶의 주인이야. 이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보니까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다. 저희 부모님은 고향이 이북이셔요. 근데 그 부모 고향이 이북이라는 게 참 묘하더라고요. 전 북한 여러 번 다녀왔어요. 평양에. 옛날 시절 좋을 때. 지금은 너무 어렵지만. 예, 평양에 처음 내렸는데요. 핏줄이 땡긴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 말, 아, 이걸 핏줄이 땡긴다 그러는구나 하는 걸 제가 몸으로 알았어요. 하여간 저는 북한에 제 마음이 참 많아요. 어떻게 하든지 도와주고 저기도 어떻게 하든지 사람 사는 나라 되면 좋겠다. 제가 평양에 그 고려호텔 들어가서 첫날 자기 전에 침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주기도문이 터졌어요. 아, 기가 막힌 기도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하는데 눈물 나더라고요. 거기가 본래 평양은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던 데거든요.
80% 이상 예수 믿고 주일날 장사하는 사람 없고 다 교회 가느라고 그러던 동네가 지금 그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 다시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는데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 하여간 이렇게 그러면서 일주일을 다니는데요. 제 마음에는 북한 사람들 불쌍히 여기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어떻게든지 잘해주려고 또 도와주러 갔을 때 이게 잘못하면 사람 자존심을 건드리기가 쉽거든요. 도울 때 낮아져야 돼요. 우리 도울 때 잘못하면 높아지거든요. 그렇게 하면 받으면서도 기분 나빠요. 아이, 되게 잘난 척하네. 되게 건방지네. 그렇게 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근데 진심이기도 하고 또 지혜도 나름대로 꾀도 있어서 약간 건방 안 떨려면 무진애를 쓰는 거예요. 주면서 건방 떨면 한 일이거든요. 그랬더니 한 일주일 다녔더니 금방 나하고 친해졌어요. 안내원 동무가 똑똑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안내원 동무가 나한테 그랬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어버이 수령님 주체사상이나 기독교나 그게 그거죠 뭐. 내가 속으로 말을 못하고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미쳤냐. 어떻게 그거하고 이게 똑같으냐. 여러분, 주체사상은 뭐예요? 내 삶의 주인은 너라는 거예요. 이게 마귀 사상이라고요. 그런데 그것처럼 인간에게 매력적인 사상이 없어요. 특히 젊은이에게. 하나님 없는 사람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사상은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내 삶의 주인이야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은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실패케 하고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못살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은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하나님이야. 내 거야. 내가 주인이야. 그러는 거예요. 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면 죽고 망할까? 그걸 생각해 봤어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도 잘 살려면 이 조건이 맞아야 돼요. 내가 전지전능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 전지전능하세요? 무지무능하세요? 저 몰라 할 때 대답해요. 전지전능해요? 무지무능해요? 무능하잖아요. 그러면 간단해요. 무지무능한 존재가 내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면 답은 정확하게 나와요. 잘 산다 못 산다? 그럼요. 제가 비행기 엄청 탔어요. 비행기 참 많이 탔네요. 제가 100만 마일 넘어 비행기 탔거든요. 100만 마일 넘은 지 오래됐죠. 예, 비행기 엄청 탔어요. 근데 그렇게 비행기를 많이 타도 이제까지 한 번도 안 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살아있고 나도 살아있어요. 제가 조종실 문을 두드린 적이 없어요.
여보, 여보, 내가 자동차 운전 한 30여 년 했는데 비행기나 자동차나 그게 그거지 뭐. 당신 피곤하지? 내가 대신해 줄게. 그럼 미친 거잖아요. 조종사가 확률은 거의 없지만 같이 미쳐가지고 그때 30년 했냐? 자동차하고 비행기 비슷비슷해. 자기는 비슷비슷하겠지. 다 아니까. 근데 야, 나 졸린데 잘 됐다. 네가 좀 조종해라 하고 날아가는 비행기 조종관 나한테 맡기면 비행기 어떻게 될까요? 추락하죠. 그거 모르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나도 알아요. 그래서 저는요, 비행기는 누가 조종해야 안전하다? 조종사가. 한 가지 더 알아요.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한 거예요. 그건 뭔가 하면 나와 세상은 하나님이 조종하셔야 안전하다. 제가 오늘 이 설교요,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설교예요. 이 설교를 좋아해서 몇 번쯤 했나 계산이 안 돼요. 근데 대충 감으로 계산하니까 600번 이상 했어요. 뭐 지난주도 했고 지지난주도 했고 매주일 하는 게 이 설교예요. 여러분, 이 한 설교를 600번 하려면 어떤 이렇게 해야 되는가 하면 매주일 매주일 12년 해야 해요. 그렇잖아요. 1년이 52주밖에 안 되잖아요. 그걸 1년 내내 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50번 할 수 있어요. 대개. 그러면 12년 걸리잖아요. 이게 그만큼 많이 한 설교예요. 저는 다른 설교는 할 줄 모르겠죠? 아니, 평생 설교하고 산 사람인데 자다가 깨어서 시켜도 뭐든지 하지 와서. 그런데 저는 이 설교만 하고 싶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요, 이 설교 때문에 받은 복이 너무 많아서. 제가 어떤 복을 받았는지 아세요? 젊어지기 싫은 복을 받았어요. 그런 복도 다 있냐? 이제 그러실 텐데요. 예, 그런 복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로 젊어지는 걸 싫어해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젊어지는 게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니까요. 저는 젊은이를 좋아해요. 근데 저는 제가 젊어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껏 나이를 누구한테 얘기할 때 만으로 한 번도 얘기 안 해요. 만으로 얘기하면 하나 깎아먹잖아요. 난 갖다 붙이고 싶은데, 빨리 붙이고 싶은데 깎아먹고 싶지 않아요. 어느 날 생각했어요. 왜 그럴까? 나는 왜 나이 먹는 걸 아직도 좋아할까? 젊어서는 그럴 수 있지만 저도 이제 은퇴한 목사잖아요. 저도 손주가 다섯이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제는 젊어지고 뭐 그래야 될 싶어야 할 나이인데 저는 아직도 철이 안 들었어요. 난 젊어지는 거 싫어요. 여러분 그냥 양해하고 들어주세요. 조금 좀 듣기 힘드실런지 몰라요. 제가 인생에 후회가 없어서 그래요. 그걸 알았어요. 내가 내 인생에 후회가 없구나 하는 걸 어느 날 알았어요. 그 되게 건방진 말이잖아요. 후회 없는 인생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있다니까요. 제가 없다니까요. 전 인생에 후회가 없어요. 후회가 없으니까요. 젊어지고, 구태 젊어질 필요가 없어요. 저는 계속 좋아졌거든요. 삶이. 계속 좋아졌어요. 제가 환갑하는 날 우리 큰아이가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뭐 아버지 환갑이라고 나올 수 있나 공부하는 놈이 미안하니까 편지를 써보냈어요. 그러니까 미안하니까 조금 아부성이 있기는 해요. 그래도 그 편지 저한테 너무 좋았어요. 그 말이 이렇게 썼어요. 아버지는 40대가 전성기인 줄 알았습니다. 제가 그때 잘 나갔거든요. 동안교회라는 교회 담임 목회하고 뭐 잘 나갔어요. 약간 잘 나갔어요. 야, 우리 아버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50이 조금 넘어서 그 교회 사표 내고 사임하고 50 넘어서 개척했거든요. 높은 뜻 숭의교회. 그게 이제 50대예요. 근데 숭의교회 또 괜찮았어요. 굉장히 커졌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50대가 전성기네요. 그러고 끝나고 제가 60대기 전에 교회를 내수로 분립해서 우리 같이 일하던 목사님 다 주고 저는 선교회 만들어가지고 교회 다니면 안 하고 뭐 이제 그런 재단 만들고 하는 그런 일을 시작했었어요. 아버지는 지금이 전성기예요. 그 다음 말이 아부성이에요. 70대가 기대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답장 보냈어요. 아빠도 그렇게 생각해. 난 70을, 아직도 전 70 조금 안 됐거든요. 저는 65세 은퇴하는 교회라서. 아버지도 70이 궁금해. 저는 궁금해요. 이제껏 전보다 오늘이 좋았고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저길 가고 싶죠. 언제 바쁜데 저길 다시 가요? 누구나 꿈이 있고 욕심이 있잖아요. 나는 쉽게 말하면 저 화분, 저만큼은 오고 싶어. 그래도 대부분은 거기 못 가요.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기회 주면 저거 넘어갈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저기가 꿈이었는데 보니까 저게 여기 와 있는 거예요.